자, 오늘은 홍대 가장 뜨거운, 한국에서 현재 가장 뜨거운 홍대의 L7 호텔 오늘 한번 숙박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스위트룸 기대해 주십시오. 좋네요. 더 플레이스도 있고 저 미니 바도 있고 오늘 저녁을 여기서 먹을 거라고 일단 예약을 해놨어요. 이탈리아 비스트로 피자가 맛있다고 그래서 이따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Breakfast는 아침 7시부터 10시간. 피자가 26,000원, 25,000원 정도 하는 그런 종류의 피자가 있네요. 더 플레이스. 여기는 바, 스포츠 바. 당구도 칠 수 있고 쉴 수도 있고 전망을 볼 수 있고. 그러니까 맥시바. 자동으로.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이지. 요거 맛있지? 어? 분다버거 이거 진짜 맛있지. 분다버거. 자, 이거는 앨범을 어떻게 뭐 그냥 살 수 있는 거야? LP, 아, 여기서 이렇게, 아, 올려놓고 들을 수 있구나. 이거 좋네요. 컨셉 좋네요. 앨범. 컨셉 좋아. 자, 501호.
언니 향수 냄새 싫은데 저 냄새 좋아.
아, 난 저 냄새도 싫어.
이 냄새는
자, 501호 스위트룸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400. 자, 저는 유치하게 짜라짜라짜 이거 안 합니다. 501호.
우와, 정도는 아직은 아닌데. 우와, 좋네. 일단 거실부터. 이야, 잘 해놨네. 이야, 잘 해놨네. 이게 지금 1박에요. 한 40만 원이에요. 1박에. 그러면 다른 뉴욕이나 밴쿠버 그냥 호텔, 제가 잔 호텔 거기 1박에 25만 원, 30만 원 이거 치면은 여기 물론 나갈 수는 없는데 잘 해놨네. 이렇게. 요 어메니티 좋다. 빼빼로 먹고 싶다 했어 누가? Welcome snack이야. 써있잖아. Welcome snack. 먹어. 자, 그 다음에 잠깐만. 아, 저기는 이따 나가보고. 좋네. 오, 비데 단독으로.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잘 돼 있고요. 어메니티 잘 해놨네. L7. 아, 근데 침대가 다소 아쉽습니다. 지금 여기는 1인 1명, 여기는 2명 됐을 때 2명 사실 좁다. 아, 그게 조금 침대 크기가 살짝 아쉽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로 한번 나가볼게요. 나가보자.
여기가 제일 마음에 든다. 오, 오, 아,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여기서 뭘 구워 먹을 수도 있는데 너무 더워서. 근데 여기 요 공간 날씨 좋을 때는 좋겠다. 요 공간이 딸려 있는 거예요, 이 스위트룸에. 좀 더워서 한여름엔 좀 그런데 날씨 좋을 때는 괜찮을 것 같네. 요 공간이 같이 있네요. L7 스위트룸 좋습니다. 자, 오늘 저녁 식사는 요 L7 홍대 21층에 있는 이탈리안 피자집 거기 가서 먹어볼 거예요. 근처에 먹을 거 많은데 이 L7 홍대 컨텐츠를 오늘 좀 알아보기 위한 거니까 이왕이면 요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기가 경치가 좋네. 경치가 좋으니까 레스토랑이 이 음식도 음식이지만 경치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쪽 한강 다 보이고 63빌딩 저 여의도 보이니까. 첫 메뉴는 문어입니다.
레몬.
자, 레몬을
뿌려 먹는 거야. 뿌리고.
여기가 피자집인데 피자보다도 다른 메뉴들 아주 많아요. 일단 먹어봤는데 문어는 기본 맛은 하지. 자, 까르보나라가 상당히
나 포크가 많이 든다.
되게 맛있게 생겼다. 다른 거랑 다른데 면발이.
아, 이거 먹어보자. 주원이 먹을 수 있나 없나?
꿀이 제대로 올랐네. 꿀이.
그래서 이 모양도 honeycomb 그 벌집 모양이야.
좋습니다. 오.
응.
자, 이 음악을 지금 들으러 내려왔어요. 그게 원쿠션이야. 될까 안 될까?
안 될 것.
자, L7에서 L7 홍대 저기 스위트룸에서 하루 한번 묵어봤습니다. 일단 위치가 너무 좋고 스위트룸이라 그런지 뭐 그 기대한 만큼의 만족스러움은 있는 것 같고, 요것도 있는 게 아주 저는 요런 L7 전용 요즘 충전이 너무 중요하잖아요. 그런 게 굉장히 눈에 띄었고, 단지 조금 아쉬웠던 거는 여기 침대가 좀 작았던 거, 요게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하루 푹 잘 자고 갔고, 그리고 다양한 좀 젊은 층을 위한 그런 호텔이라 위층에 어제 뭐 당구도 치고 그랬는데 그런 컨텐츠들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자, 또 다음에 또 더 좋은, 또 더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만한 호텔이 있으면 또 여러분들에게 특별 스페셜 컨텐츠로 한번 또 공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